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치만 사실이라고요. 꿀꺽꿀꺽하면서 쫓아왔다니까요.
환희. 알았어.
엄마.
환희? 그건 옛날 꿈이야. 네가 꾼 달콤하기 그지없는 꿈. 먼 옛날의 추억이야.
보내버린다.
안녕.
어, 안녕.
음, 뭐야, 환희. 안 어울리게 웬 부끄럼?
환희?
어, 어, 내 이름이야.
환희, 잘 부탁해. 어?
뭐?
내국인 구름이잖아.
어, 다른 정도가 아니라 완전 딴판이야. 어.
그런 말이 어딨어. 대체 어디가 다르단 거야?
아이, 그치만 어제하고 완전 딴판.
글쎄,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구름이는 어땠는데 구체적으로 말해봐.
아, 그러니까 피부가 하얗고 마른 데다 근방에서 못 보던 얼굴에.
피부가 하얗고 마르고 근방에서 못 보던 얼굴? 자, 봐. 구름이 맞잖아.
전혀 달라요.
아, 여잔 원래 변하는 거야.
그래도 저건 너무 심해요.
그렇게 사소한 일에 목숨 걸면 키 안 큰다.
사소하지 않단 말이에요.
계속 그렇게 징징대면
보낸다고요?
이번엔 이쪽이야.